서울 강북도장 리모델링입니다. 앞에 신발장을 다 없앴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현관을 만들어서 신발장으로 안으로 집어넣고 신발을 여기서 이렇게 뻗고 들어가는 구조로 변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첫 입구가 굉장히 좁고 그랬는데 이걸 확장 공사를 했습니다. 홀을 확장 공사를 해서 기존의 문을 이용해서 밀고 당기고 했습니다. 가벽 작업을 하고, 그리고 기존의 소교육실을 도무실로 다시 꾸미려고 합니다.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. 그리고 벽을 완전히 털어내서 골목길을 좀 작게 만들었습니다. 주방은 새로 색칠을 하고 상주방이 정면에 보이고 주방도 가구 있는 걸 다 버리고 새롭게 재배치를 하고 싱크대를 새로 달았습니다. 지금 한참 정리 중에 있습니다. 가구를 조금 더 정리를 해주시고 있습니다.
아니, 다 나그네들처럼 그래.
그리고 홀에는 앉는 좌식 탁자를 만들어서 아담한 분위기를, 고담한 분위기를 만들고 창고 겸 환복실도 새로 이렇게 꾸몄습니다. 문도 새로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교육실을 조금 넓히고 기존의 책상을 다 처리를 하고 새롭게 탁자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
예.
그리고
한 잔 드시죠.
성전의 교육실을 문을 열면 뒷공간도 성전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
아까 크리너도 샀으니까
홀에서도
사가지고 이렇게 하고. 아, 동영상 찍으시나 보네.
성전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약간 엉망이었는데 붙박이장을 짜서 정리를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전신단은 하얀색 시트지를 바르고 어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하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했고 천신단에서 바라보는 성전의 모습입니다. 뒷공간까지 성전화 시킬 수 있기에 기존보다는 훨씬 더 넓은 도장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기등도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. 창문 쪽에는 붙박이, 옛날 붙박이에서는 다 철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에어컨도 옮겼습니다.